안녕하세요. 지금은 코디, 아, 잠깐, 미제시죠 고고싱. <laughs> 아, 비와? 네. 어쨌든, 네, 이렇게 사스님께서 만드신 테마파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이번 스테이지는 뭐지? 미지의 신전. 아무에게도 알려지지 않은 숨겨진 섬의 신전. 으흐레. 으흐레. 어이, 쳇, 건드려지, 헤헤, 자, 에이. 내려가는 건 뭐, <laughs> 저기 떨어지 묻기. <laughs> 에이, 간단하지, 간단하지. 저기 또, 저, 마을이 스폰되어 있네. <laughs> 아, 뭐, 요즘에 실력 많이 는 것 같아. 아마도. <laughs> 자, 가자. 자, 자, 어이. 허, 허, 잠깐만, 오, 자, 내려올 줄 알았다. 이야. 뭐지? 다시 실력이 죽었나? <laughs> 사실 물의 신전, 뭐, 거기가 쉬웠던 건가? 물의 기둥이었지. 아, 신전이 아니고. 하, 하, 잠깐만. 아, 자꾸 저기, 방심을 해. 방심하면 안 돼, 방심하면 안 돼. 아, 근데 저기 마을 스폰된 게 너무 신경 쓰인다. <laughs> 저 마을 스폰된 게 너무 신경 쓰여. <laughs> 안 보이면 상관없는데 보이니까 신경 쓰이네. 아. 자, spawn point, spawn point, spawn, 자, 오이차. 흐이, 흐이, 아, 후아. 아직 뭔가 본격적으로 시작도 안 했는데 계속 죽는 느낌이야. 아, 꽤 길어지겠는데, 점프가. 오케이, 오케이. 놀래라. 저 사람 있는 줄 알았다. 점프 하나가 왜 이렇게 힘겹냐, 오늘. 아, 이번에는. 하! 하! 오케이, 스폰 포인트. 아, 점프 하나가 힘겨운 느낌이냐, 오늘은. 이번 스테이지 좀 그런 건가? 아, 쫄리는데? <laughs> 뭔가 괜히 스페이스바를 꾹 누르고 있어. 저 스폰 포인트. 아, 저기 밟았으면은 꼼수로 스폰 포인트가 되는 거였을 텐데. <laughs> 아, 그러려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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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 표지판. 아, 잠깐만. <laughs> 휘, 호, 이, 둘, 리, 는, 아, 또 시작됐다. 쓰레기들이. 아, 이제 하나하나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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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캔, 허! 그렇지, 스폰 포인트. 여기 밑에 스폰 포인트 <laughs> 여기서 떨어지면은, 잠깐만. 리얼? 아, 못 봤다. 여기서 떨어지면 스폰 포인트가 있던데? 어, 저기 있다. 진짜 꼼수 한번 노려봐? 어? 꼼수야? 어? 정정당당히 해야지. 끄적끄적. 정정당당히. 오케이. 오케이. 스폰 포인트. 일단은, 떨어지면 오래 걸리니까, 일단 이렇게 게임 모드를 하고, 저희 지상을 밟는 순간, 다시 게임 모드를 풀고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떨어지면 시간이 너무 걸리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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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안에 뭐지? 뭐 청커가 제대로 로딩이 안 돼갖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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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양심은 버리지 않는다. 꼼수를 쓸지언정 양심은 버리지 않는다. 자, 나왔다, 나왔다. 그렇지, 다 왔다.
다 <laughs> 이거는 솔직히 이렇게 가라고 만든 것 같은데. 그쵸, 그쵸. 솔직히 이거는. 그래도 일단은 하나하나 다 밟읍시다. 예. 자, 하나하나 다 밟아서. 그렇지, 여기지, 여기. 잠깐만, 잠깐만. <laughs> 여기, 여기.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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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내 손가락, 내 손가락, 내 손가락. 아, 이거 너무 길다. 허! 자, 하, 하. 아이스 포인트. 오케이, 다 왔다. 이제 뭐. 아, 깜짝이야. <laughs> 오, 발이 쑥 빠지길래 놀랐잖아. <laughs> 아, 잠깐만. 아, 당황했잖아. 아, 이 계단 점프 막 어중간해서 싫던데. 아, 이것도 게임 모드 해야 되는 것 같다. 와, 이 계단, 이야, 이거는. 오케이. 오, 친절하게. 이런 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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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여기요? 허! 이야, 또 친절하게. 죽는데 오래 걸리는 길, 다시, 오케이. <laughs> 아, 다시, 오케이. 잠깐! 아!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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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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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머리 걸리는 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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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다 표시판, 근데, 어? 뭐야, 이거? 표시판이 없어? 이거 들어가면 되려나? 이게 길이겠지? 어.
응? 잠깐만, 미지의 신전이라면 왜 이렇게 갑자기 미래, 아, 미지의 신전인데 왜 미래 같은, 잠깐만, 어디야? 어디로? 오케이. 뭐야. 소름 돋아, 여기. 빨리 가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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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점프 하면 빨리 가지. 겉에서 보면 그냥 좀 예쁜, 좀 잘 다듬어 놓은 숲이다 같은 느낌이었는데? 어? 구경. 가면 안 되지만은, 구경. 아, 아니다. 다 돌고 구경합시다. 이 구경하는데 오래 걸리겠다. 이짝, 이짝. 뭐야. 또, 우주선이 있네. 와. 우주선 안쪽으로 들어가? 오. 이야! 이야. 뭐야. 아, 그 보려면은, 잠깐만. 너무 먼 데로 왔는데? 아, 그거 보고 올걸. 다시 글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지? <laughs> 그쪽 보고, 이쪽 저거, 우주정거장? 네? 신전, 잠깐만, 이 컨셉 파괴. <laughs> 잠깐만. 우와. 우와, 쩐다, 이거는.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 우와. <laughs> 취향저격, 와. 스폰 포인트, 오야. 뭐야, 여긴. 그냥 한마디밖에 안 나온다. 미쳤다, 그냥. 이야. 우와. <laughs> 어디가 스폰 포인트인지 모르겠지만은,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저기구나. 뭐. 뭐. 네? 어디로 가라고요? 아, 저기, 저기, 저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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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굳이 미지의 신전 거길, 아, 잠깐만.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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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손가락, 지금 넋이 나갔다. 와, 이건. 점프 지금 당장 그만두고 구경하고 싶은 느낌이지만, 점프 빨리 끝내고.
뭐가 이렇게 길지? 내려가라고? 잠깐만요. 하야. 오케이. 아, 굳이 shader 안 껴도 이거 엄청나. 됐다. 완결. 도착. 저기 왔을 때 그냥, 잘 다듬어진 숲 안에 막 신전 같은 게 그냥 흔히 하는 그런 신전에 막 던전을 만들어 놨구나 같은 생각을 잠시 했었어요. 그런 어리석은 생각을. <laughs> 그냥 숲이잖아. 그냥 숲이잖아. 이렇게 중간중간 그냥 구멍이 뚫려있는 숲인데 이렇게 구멍으로 들어오면은 여기 들어가려다가 안 봤지. 와, 아작, 아, 와, 그냥, 와, 우주선, 와, 우주선이래. 우주선이다. 어디 미래전쟁을 준비하고 있는 건가? 와, 그래서 어디로 넘어갔지? 넘어갔나? <laughs> 아, 이거 복도 끝이네. 어디로 갔지? 아, 그래, 여기로 갔다. 그래, 여기다. 여기로? 큰 우주선. 아마 수송선이겠죠? 야, 여기로 들어가서, 여기 들어가 보자. 와, 이것마저도 이렇게 다. 아, 들어갈 수가 없네. <laughs> 부수면 안 되겠지? 들어가 보고 싶은데? 입구 없나? 훔쳐볼 수도 없나? 아니, 들어갈 수가 없나? 문이 없나? 죄송합니다. 그냥, 아, 이게 평범하게 해놨구나. 안쪽까지 디테일을 안 살려놨지만은, 와, 근데 밖에 이거 너무 잘 만들었다. 와, 진짜, 아니, 취향 저격이라서 이거 오래 보게 되네. <laughs> 하이! 점프맵보다 더 열심히 봐. 오케이, 여기까지 와서, 아까 그 비행기, 그 우주선이죠? 여기 착륙을 하려는 거야. 밑에, 로봇이다, 로봇 이거. 건담? 건담의 볼 같은데? 건담인가? <laughs> 취향, 살려줘요. 왜 숨을 못 쉬겠어. 여기 디테일도 안 살려놨겠지. 아, 이건 어쩔 수 없구만. 이건 어쩔 수 없네. 근데 밖에서 보면은 뭐, 와, 우와, 나 살려줘. <laughs> 나 숨 좀. 하, 오케이. <laughs> 누가 여기 신전으로 봐. <laughs> 신전 들어갔는데 우주정거장이 나와. 이거 비는 연출한 게 아닌가? 연출한 게 아니구만. 밤으로 싹 이렇게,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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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살짝 더 어두웠으면 좋겠지만 일단 요걸로 만족합시다. 네. 아, 근데 14만 13,000원인데, 잠깐만. 15,000? 오. 그래, 이거지, 이게 우주지, 이게. 그렇지. 그냥 여기가 짱이다. 오케이. <laughs> 네. 잠깐만, 저거 못 봤는데 방금. 잠깐. 아, 클로징 전에 하나만 더 봅시다. 저 뭔가 떨어지고 있는데? 저거 하나만 더 봅시다. 저거. 뭐지, 유성인가? 우와, 이런 디테일? 이제 여기서 이거를 이거 부수는 거겠죠. 지구한테 못 가게. 아, 네. 숨을 쉬죠. <laughs> 아. 자, 오케이. 여기서 클로징 하도록 합시다. 샤스님께서 만드신 테마파크로 5스테이지 미지의 신전이었지만 신전 안으로 들어가 보니 우주정거장이 나왔습니다. <laughs> 즐감하셨나요? 아, 숨 좀. 즐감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laughs> 그럼 이만再见. 멋있어. 구독 눌러주세요.